자, 이 문제는 약간 응용한 건데 제발 떠들지 말고.
네.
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랬잖아. 이 넓이.
네.
이게 이게 사다리꼴이잖아.
맞습니다.
사다리꼴의 넓이 어떻게 구해요? 이분의 일을 하고요.
더하기 윗변
그죠? 어, 아랫변 더하기 윗변이잖아.
높
요 길이 알아요, 몰라요?
몰라요.
여기도 알아요, 몰라요?
몰라요.
지금 모르는 상태잖아, 이렇게.
네.
그죠?
네.
그러면 이분의 일에다 아랫변하고 윗변을 더하죠.
네.
높이가 얼마예요?
몰라요가 아니고 육.
그죠? 여기 삼이잖아.
네.
그러니까 이게 요 삼이니까 총 높이는 얼마예요?
육이요.
육에 육을 여기다 해도 되는데 여기다 해도 되잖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맞습니다.
곱하기니까.
네.
이게 넓이잖아요.
삼.
이걸 넓이잖아요.
네.
그럼 이게 A 플러스 B만 알면 되잖아.
맞습니다.
여기 봐요. 여기 A지.
네.
이 접선의 길이잖아. 꼬깔콘 어디까지요?
저기까지.
여기가 A잖아.
네. 아, 저런 식으로.
그러면 여기 B죠.
네.
꼬깔콘의 길이 여기도 B죠.
네.
네.
어, 아까 아까 했던 거 아까 했던 거.
그럼 A 플러스 B는 얼마예요?
A
칠?
칠이요.
그래, 칠이잖아.
아.
이게 얼마예요?
칠.
얘가 칠이잖아요.
네.
얘 약분하면 얼마예요? 삼이죠?
네.
네.
삼, 칠에 끝.
이십일.
오.
너무 쉬워.